안전하게. 빨리 가겠다 생각하지 말고. 오, 좋다. 오호.
도착을래?
오, 나이스. 아까 제가 좀 불안했잖아요. 오, 나이스. 요호. 오늘 눈이 컨디션 좋은데?
저요?
예.
아닌 것 같아요.
아니, 빠른 것 같은데?
좀 엉망 같은데?
아니, 오늘 컨디션이 좋은 것 같은데?
저 아니 상당 그거 있잖아요.
예.
단차 있는데 그거가 오늘 속도가 없으니까
예, 예. 아니, 근데 그렇지 않던데요?
그 오른쪽 벽으로 못 가겠어요.
아우,
그래서 그냥 직발로 그냥 안전하게.
좋습니다.
아이씨, 대답. 이렇게 갈게요.
예. 우후.
오오오오. 오. 오호, 나이스. 오. 와우, 돌 다 뽑혔네. <laughs> 예. 아, 한번 쉬었다가. 어우, 블랙홀인가요? 오호. 오, 나이스. 오호.
우후. 좋다, 좋아. 어우, 이거는 많이 신데?
나 여기가 안 돼요.
우후. 햇빛 비치고 좋다. 우후.
감사합니다.